이제 매일매일 아침 회의를 했으면 좋겠고, 마지막 마무리 회의 또 했으면 좋겠고, 회의하는 방식이나 점심을 대하는 방식이, 우리 점심이 하루 종일 큰 일과예요. 왜냐면 저희 회사는 회식을 안 할 거니까 앞으로도. 그리고 점심을 대하는 방식을 조금 더 개선을 했으면 하고, 이번 연도에는 저희 자체 컨텐츠와 그 다음에 우리가 외부에서는 요청 컨텐츠를 잘 조화롭게 이끌어가기를 바랍니다.
진짜 엄청 많이 배웠다 생각하거든요. 맨날 들고 다니는 그 갈색 노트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지금 세 장 남았거든요. 저는 이거 다 못 쓸 줄 알았어요. 근데 깨작깨작 쓰다 보니까 엄청 많이 써지더라고요.
아, 이거 박수 쳐야 된다, 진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진짜 팀장님이 정말 많이 알려주셨어요.
음, 팀장님 짱! 팀장님 짱! 표정을 찍어야 돼, 표정을.
아, 근데 진짜 너무
찍고 있는데.
머스타드.
정말 많이 배웠는데 아직도 배울 게 많다는 거. <laughs> 그리고 이제 올해 하고 싶은 거는 저희 회사 되게 막 재밌는 거 많잖아요. 평소에도 뭐 회의하다가도 재밌는 거 나오고 밥 먹다가도 재밌는 얘기 나오고 뭐 갑자기 팀장님 노래 부르시고 막 하잖아요. <laughs> 그런 거 되게 재밌는데 이게 되게 영상화 되지 못한 게 아쉬워서 좀 제대로 각을 잡고 컨텐츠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저희 촬영 전에 맨날 스케줄이나 할 일 같은 거 공유해 주시는데 좀 급박하게 주시잖아요.
음.
그거를 안 정해주시더라도 이번 주에 있을 것 같습니다 정도를 얘기를 해주시면 분위기로 어떤 내용으로 촬영되는지 그것도 알려주셨으면 좋겠고, 서로 뭘 했는지 어차피 그러니까 제가 참여를 안 했더라도 아, 주-, 하연님이 케이티 하셨잖아요 이러면 같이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음.
음.
같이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회사 내 일상.
음.
코난 브라이언 재미 약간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컨셉 잡아가지고 대표님 잘하실 것 같아서 그거 대표님 스타일이어서 아 이거 대표님 생각하면서 한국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내가 존나 까야 되겠네. 음, 이거 잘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뭔가 내가 촬영 갔는데 내가 이게 편집 안 하면은 이제 항상 결과 못 보고 끝나는 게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항상 아쉬웠는데 아무 안 했는데 주희 씨가 말해줘서 좀 용기를 좀 얻었습니다.
정확하게 준비된 상황에서 체계적인 영상 제작을 들어가는 거. 올해 목표는 적어도 이런 식으로 의문을 갖지 않게 해결해 줘야 하는 게 일이고요. 시스템을 이번에는 좀 체계적으로 만들어 보자. 누군가 부재했을 때도 그것을 메꿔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저는 기본적으로 예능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올해는 예능 하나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대규모로 지원을 받아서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요. 광주시에서. 적어도 오천만 원 규모 이상. 그게 뭐가 됐든 우리가 제안한 걸로. 그리고 항상 생각하는 건데 일을 받아서는 답이 없죠. 일 인 크리에이터로 시점이 넘어가는 시점이기도 하고 받아서 하는 스튜디오에서 대부분 많이 사라지고 크리에이터들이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운영하는 시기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지금 브이로그 계속 찍고 있잖아요, 이렇게. 왜 하겠어요? 똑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안정적인 우리만의 채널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올해는 좀 리스크를 좀 감수했으면 좋겠어요.
음,
대표님 성향이 극도로 리스크를 꺼리는 성격인 건 알겠는데 우리가 너무 리스크 관리만 하다 보니까 못하는 일이 많아요. 조금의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홈페이지 제작, 못하는 일, 지금까지 하려다가 안 한 수많은 무산된 일들, 너무 재다가 못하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아.
항상 말은 일단 해! 해! 하는데 제일 안 해요. 너무 신중해요. 리스크를 좀 감수를 하고 올해는 그냥 좀 일을 벌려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의문되는 점을 이 자리에서 말하잖아요.
바로바로.
의문점이 들면 좀 바로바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두 사람이 거기까지 신경을 퍼뜨리기가 쉽지 않아요. 뭔가를 보고 싶다 그러면 그냥 바로 얘기를 하세요. 굉장히 뭐 일이 바쁜 상황이 아니면 못 들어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두 분도 안 되는 게 있으면 그냥 안 돼요라고 얘기하지 말고 왜 안 되는지 명확히 이유를 설명해 줘야 돼요.
이유를 모를 때는 어떻게 할까? 어.
나 저도 모르는데 안 돼요라고 그냥 얘기를 해주세요.
그럼 아, 이유를 모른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예, 그렇죠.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 그렇구나 하는데 물, 밑에 사람 다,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 그럼
다 똑같아요.
그럼 나랑 같이 답답해해줘.
네, 같이 답답해 합시다.
<laughs> 아니 나는 나 혼자 나, 나 혼자 답답해하려고 얘기 안 했거든요.
어쩌겠어요. 아, 같이 답답하다. 네, 같이 답답해 합시다.
최강창민, 최강창민, 우유 빛깔 최강창민.
창민, 최강, 창민.
올해에는 어, 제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과 그리고 우리 회사에 어떤 뭔가 기여할 수 있는 사람과 그리고 뭔가 배울 수 있는 걸 하고 싶어요. 그래서 올해 저의 목표는 어, 분기마다 제 스스로 파견을 보낼 겁니다.
파티요?
파견.
파격이요?
파견, 파견.
아, 죄송해요.
파견, 견.
귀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항상 제가 대표님한테 항상 말씀드렸던 게 있었는데, 저는 제가 가장 이루고 싶은 회사의 시스템은 제가 없이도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대표님한테도 항상 그랬어요. 어, 저는 대표님이 회사에 안 계실 때도 저는 좋습니다. 왜냐면 그때 더 성장을 많이 맛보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뭐 회사를 떠나고 싶다 뭐 그런 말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일을 믿고 맡겨도 제가 어디 가서도 배워가지고 여러분들 알려줄 수 있는 정도로 여기 시스템이 성장한 거예요. 저는 올해 그걸 만드는 게 저의 목표고, 분기가 아니면 아니면 반기 한 번이라도 어차피 저 우리가 알고 있는 손 감독들이 많은, 아, 감독들 많으니까 거기 가서 촬영 뭐 편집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것들을 배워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요.
아 맞다, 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도 어, 많은 기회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저희 회사가 좋은 점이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귀염둥이 유민이가 있다.
그렇죠. 그거는 큰 강점 중에 하나. 그리고 귀염둥이 그만하죠.
정답입니다.
<laughs>